안녕하십니까. 미국 부동산만 다루는 부동산 마스터 션킴입니다. 미국은 코로나 사태의 충격을 이제 완전 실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 유럽을 거쳐 설마 설마 하며 우리에게까지 하다가 불과 두어 달 만에 속절없이 무너진 아메리칸 시스템이었죠. 돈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동원해도 주가, 유가, 실업률 뭐 하나 잡을 수 없는 총체적인 위기를 겪고 있는 거죠. 거기에 의료 시스템의 붕괴까지 완벽한 패배였습니다. 내가 삼십 년을 살던 미국이 이렇게 짧은 시간에 무너지는 걸 본 일이 없습니다. 그저 백신 개발이 될 때까지는 모든 국민들이 가을에 다시 닥칠 제이 차 팬데믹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부동산 투자는 바로 이 두 가지 시기적 변곡점을 잘 이해하는 데서 시작해야 합니다. 제이 차 팬데믹은 과연 올 것인가? 그리고 백신은 언제쯤 개발될 것인가? 전혀 자기는 지장 없다고 자신 있어 하던 투자자분들도 이젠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실업률, 유가, 주가, 연준의 결정, 정부의 판단 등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경제 메커니즘의 이해 없이는 섣불리 못 움직이겠구나 하는 걸 안 거죠. 저 역시 타이밍을 잡는 데는 워낙 변수가 많아 기본적인 내용만 다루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통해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신 분들의 대부분은 언제? 라는 질문이 제일 많았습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고 하는 시기적인 질문들이었죠. 그래서 지난번 영상 때 기본적인 타임 프레임을 알려드렸고요. 오늘은 무엇을? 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 합니다. 이분은 아틀란타에서 전화로 오셔서 통화드린 분인데요. 얼마 전 아홉 tenant로 이루어진 상가에 오퍼를 넣었다가 코로나 사태가 나서 중단된 상태인데 계속 진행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정황을 들어보니 텐 서티원 exchange도 걸려있고 캡 레이트도 좋아서 아무리 코로나 사태가 와도 일생의 꿈인 건물주가 되는 걸 포기 안 하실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텐 서티원 exchange나 cap rate 같은 것은 나중에 미국 부동산 공부합시다 라는 별도 채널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답변을 드리길 코로나 사태가 온 것이 선생님에게는 큰 행운이었을 듯 싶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 설명을 드릴게요. 오프라인 리테일의 몰락이라는 시대 흐름은 잘 아시죠? 오프라인 리테일의 규모 면에서의 우열 순서는 쇼핑몰, 백화점, 대형마트, 소매상점 순이고요. 임대료 수준에 있어서도 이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아마존 같은 온라인 업체가 잠식하는 시장이 백화점부터 소매상점까지 쫙인데 이 중 백화점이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얼마 전 니만 마커스 백화점이 부도난다는 소식처럼 백화점들이 소멸하면 쇼핑몰에 같이 있던 상점들이 살아날까요? 가구, 전자제품, 화장품, 의료 매장들이 사라지고 나면 식당이나 서비스 비즈니스만 있는 쇼핑몰이 살아날까요?
이제 상가의 가치가 왜 내려가게 되는지를 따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점의 임대료 상승에 제동이 걸릴 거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올라가기만 했던 쇼핑몰 임대료가 코로나 사태 이후 일정 기간의 침체기를 맞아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될 것이고, 거기에 쇼핑몰에 있던 백화점이나 대형 앵커 업체가 빠져나갈 경우 그 여파로 대형마트, 즉 빅박스들이죠. 와 소매 상점들의 임대료 수준에 영향을 줄 겁니다. 백화점이 진짜 사라질까요? 라고 아직 느낌이 없으신 분들, 몇 년 후에 보게 되실 변화는 이런 겁니다. 그 자리가 반 이하로 줄거나 대신에 슈퍼마켓이나 서비스 매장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벌써 이런 현상은 이미 여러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건 또 월마트 같은 슈퍼마켓이 앵커인 상가의 임대료 수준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그보다 더 작은 규모의 상가, neighborhood center나 스트립 센터 등의 상가의 임대료 수준에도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이건 경제 여건이 나빠져서가 아니라 그냥 세상이 바뀌어가기 때문이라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온라인 시장의 성장은 임대시장의 상한선을 지속적으로 꾹꾹 누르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 공실률이 증가한다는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 맥락인데요. 오프라인의 감소는 상점 숫자의 감소를 말하는 것이니 이건 쉽게 예상할 수 있겠죠. 다음 캡 레이트입니다. 이건 capitalization rate, 한국말로는 자본화율이라고도 하는데요. 투자 대비 회수율을 말하는데 쉽게 말해 백만 불짜리 건물의 일 년 순 임대 수입이 오만 불이라면 캡 레이트가 오 퍼센트인 거죠. 이십 년 걸려야 내가 투자한 백만 불을 회수한다는 말입니다. 이 캡 레이트는 도시에 따라 지역에 따라 천차만별이지만 이 캡 레이트마저도 상가 이외의 대체 투자 대상이 많아지거나 전반적인 경기가 불안정할 때는 자본 회수 기간이 긴 투자는 잘 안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캡 레이트는 자연적으로 수요 공급에 맞게 계속 조정되게 됩니다. 이렇게 임대료 수준이 낮아지고 공실이 발생하고 캡 레이트가 낮아질 세 가지 가능성이 동시에 벌어진다면 상가에 투자하는 것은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오프라인의 감소는 즉 백화점이라는 공룡의 멸종을 의미하는 거죠. 드디어 빙하기를 맞은 거죠. 지난 동영상에서 주택 구입의 적절한 시기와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다시 추가 설명드리자면 코로나 사태를 겪는 동안 침체될 주택 경기는 사태 종식 후 이 년 정도 후에는 정상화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 년을 잘 활용하시고 준비되신 분들만이 투자에 성공하실 거라 말씀드렸죠. 그러면 상가 투자보다 유리한 점 몇 가지를 알려드리자면요. 첫 번째, 환금성입니다. 불경기에도 팔리는 것이 내가 살 집인데요. 등락폭은 있어도 결국 거대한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이 주택입니다. 젊은 세대들의 첫 주택 구입은 불경기나 호경기나 할 것 없이 지난 십 년간 평균 삼십일 세에서 삼십삼 세 사이로 꾸준히 유지되고 있고요. 해마다 받쳐주는 부동의 수요층입니다. 엄청 손해보고 팔았다 해도 렌트 냈다 치고 계산해보면 완전 폭망 수준은 본 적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안정된 임대 수입입니다. 주택을 통한 렌트 수입은 상가만큼 높지 않을 수는 있지만 상가보다 절대 위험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도시에 따라 수익률은 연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다양한 기준으로 임대를 놓으시겠지만 최근 들어 여러 유닛, 여러 채의 주택에 투자해서 임대업을 하시는 분들의 상황을 들여다보면 매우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대 앞에 서 있습니다. 올해 가을, 겨울에 또다시 자신의 집에 갇혀 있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구일일 사태 후에 애꿎은 이라크에다 화풀이를 했듯이 이번 사태 후 미국은 중국에 화살을 돌릴 수도 있습니다. 미중 간의 경제전쟁이 벌어지게 되면 두 번째 팬데믹보다 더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 앞에 선 여러분들, 부동산에 있어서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마스터 션킴이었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받아 더욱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